I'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. I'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. I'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. I've been thinking how I'm alright. There's a reason for my feelings. There's a reason why I'm healing. Yeah.
네, 안녕하세요. 뚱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명절 다음 날이죠? <laughs> 명절 다음 날도 저는 <laughs> 지금 영상을 미리 찍어놨습니다. 여러분 너무 바빠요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좀 쉬어야 되는데, 그죠? 네, 오늘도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. 명절 이제 이후에 이제, 이제 댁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, 뭐 또 쉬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, 네, 모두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요. 저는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첫 번째 세트입니다. 이렇게 만원짜리 아이들이죠? 네, 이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갈 거고요. 거기다가 하나 더 얹어서 가겠습니다. 사이즈는요, 어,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. 구 곱하기 구 곱하기 구. 구 곱하기 구 정도. 구 곱하기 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. 네, 이 아이들은 거의 가위 사이즈가 다 같아요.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만 재도록 하겠습니다. 구 곱하기 구 되는 아이 이렇게 얹어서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도록 할 거고요. 네, 첫 번째 이렇게 어, 이뻐요. 파랑 느낌. 파랑에 보랏빛 섞인 이런 아이고요. 네, 지금 제가 막 반팔을 입고 있다가 추워가지고 <laughs> 잠발도 입었어요. 녹색입니다. 녹색. 이 아이는 노랑, 노랑 핑크, 노랑 핑크. 이 아이는 핑크 노랑. 어, 진한, 진한 느낌. 방금 아이들은 약간 노랑이 바탕이었다면 이 아이는 핑크에 노랑 살짝. 네, 이 아이는 파랑 느낌. 어, 이쁘다. 그죠? 너무 예쁘다. 이쁘죠? <laughs> 더 저 혼자 감탄해요, 막. 이 아이는 이렇게 또 노란빛인데 또 이런 느낌이 다 다르죠. 이게 다 노란색인데 이렇게 느낌이 달라요. 이렇게 네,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인데 하나 더 얹어서 일곱 개 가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일곱 개, 네, 일곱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네, 제가 원래 이렇게 더 다섯 개 하나 더 드리고 싶었는데, 왜냐면 지금 택배비도 올랐고, 네, 지금 안 오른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힘들어요. 네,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에 하나 더 얹어서 일곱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어서 육만 원 세트 이렇게 갈 거고요. 아, 예, 네, 요 아이들 사이즈는 구 곱하기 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하나 얹어서 갈게요. 네, 이렇게. 아, 이뻐요. 요 아이들 정말 다 이쁩니다. 정말 쪼르륵 심어놓고 정리하기도 좋고, 네, 가볍고, 가벼운 게 일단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가볍고 튼튼해요. 요 아이들. 굽다리 보세요. 정말 튼튼하죠. 이렇게 파랑 느낌. 얘는 붉은색입니다. 붉은색. 붉은색. 이 아이는 약간 보랏빛에 또 연두빛 사, 살짝 들어간 아이. 이뻐요. 이 아이는 핑크에 노랑. 어? 이쁘죠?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노랑. 진한 노랑. 이 아이는 연두빛. 어, 블랙의 연두빛인데 너무 예쁜데요, 이 아이? 이쁘죠? 이렇게 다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. 거기다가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육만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. 거기다가 요 아이 하나 얹어서 갑니다. 네, 이렇게 요 아이는 약간 녹색빛이에요. 카키색, 카키색 느낌, 이런 느낌. 이렇게 하나 얹어서 갈게요. 네, 첫 번째 이렇게 약간 파랑의 파란 느낌인데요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파란 느낌 아이고요. 두 번째 빨강, 빨강입니다. 세 번째 노랑. 어, 이뻐요. 진한 노랑. 이쁘죠? 네 번째 이렇게 청록 색깔인데 엄청 진한 느낌. 이렇게 이렇게. 이 아이 핑크인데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이뻐요. <laughs> 마지막 보랏빛 도는 아이. 이렇게. 어, 색감 보세요. 예술입니다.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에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육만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여섯 개 묶었어요. 요 아이들, 네, 요 아이들 마지막 세트입니다. 요 아이들 마지막 네 세트만 준비했어요. 요 아이 하나 얹어서 갑니다. 파랑에 핑크빛 도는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 이렇게, 어, 이뻐요. 하늘빛 도는데 정말 예쁘네요. 요 아이 이쁘죠? 보이세요? <laughs> 예쁩니다. 이 아이는 또 이렇게, 어, 특이하네요. 색감 보세요. 특이하죠? 이렇게 특이한 색감. 이 아이는 또 연두빛.
아, 장갑을 또 꼈어야 되는데 손 시려 죽겠어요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노랑에 핑크입니다. 아, 손 시려. 화분이 왜 이렇게 차갑죠? <laughs> 녹색이에요. 이쁘죠? 노랑, 마지막 노랑입니다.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. 이렇게 가면서 하나 폭에서 얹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직사각 화분 두 개 묶어서, 아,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세트 이렇게 갈 거고요. 네, 이 아이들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두 아이 갑니다. 삼만 원이죠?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두 아이 얹어서 이렇게 구만 원에 이렇게 얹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. 아, 갖고 와서 재야겠네. 또 팔이 짧아가지고. 이렇게 보면 십육 나와요. 이렇게 보시면 십삼. 네, 높이 보시면, 아이고, 높이 보시면 십 정도 나옵니다. 십육, 십삼, 십. 이렇게, 이렇게 직사각. 이쁘죠? 아, 청록 색깔이에요. 너무 예쁘고 노란 꽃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굽다리 특이하죠? 네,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. 두 번째 아이는 또 이렇게 빨간 꽃, 노란 꽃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동일할 거예요, 아마. 십육, 십삼, 높이 십 정도. 네, 높이 십 정도. 십육, 십삼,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쁘죠? 이렇게 두 번째 아이고요. 아우, 제가 계속 영상을 영상 연속으로 찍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파요, 여러분. 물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요런 느낌인데 너무 예쁘죠? 요거 너무 너무 예뻐요. 사이즈는 한 번 더 잴게요. 십육, 십삼, 높이 십 정도. 네. 네, 요렇게 세 아이 묶어서 구만 원에 요 만 오천 원짜리 두, 두 아이 갑니다. 요 아이 사이즈는요, 만 오천 원짜리 두 아이 사이즈는 십일 되고요. 십에서 십일. 높이는 십 정도, 십일, 십에서 십일 높이도 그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아이고, 하나씩 얹어서, 제가 하나당 하나씩 얹어드리고 싶긴 하지만 <laughs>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, 여러분. 네, 이렇게 해서 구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구만 원 세트. 요 두 아이 갑니다. 만 오천 원짜리 두 아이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 사이즈는 더 재진 않을게요. 네, 십육, 십삼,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색감 요렇습니다. 아, 이뻐요. 이쁘죠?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 아이.
이 아이는 또 이렇게 진한 느낌, 이런 느낌의 꽃 코사지 달려있는 이런 핑크 노란 꽃 이렇게. 세 번째 아이는 또 이렇게 녹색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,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구만 원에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두 아이, 두 아이면 삼만 원이죠? 네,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렇게 두 아이 남았고요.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죠. 거기다가 이렇게 디분 하나 얹어서 갑니다. 같은 직사각이고요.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하나 얹어서 갈 거고요. 네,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십사, 이렇게 보시면 십이, 구 정도, 십사, 구, 높이 십일 되는 이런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이쁘죠? 이렇게 요 아이 하나 덤으로 얹어서 갈게요. 네, 며칠 전에 손님 한 분이 오셨는데, 아, 여기다가 디분에다가 쌍도 있는 거 심을 거예요 이러면서 두 개 사가지고 가셨는데, 제가 정말 올 때마다 막 뭘 가져오세요. 정말 <laughs> 너무 감사, 감사하게 올 때마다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베푸시는 분 같아서 정말 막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소녀소녀한 분이신데, 와, 정말 <laughs> 지금 방송 보고 계시면 <laughs> 누군지 아실 거예요. 그죠? <laughs> 네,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요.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파랑 노란 꽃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이렇게 이만 원짜리 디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육만 원짜리 아이 두 아이 묶었어요. 이렇게 육만 원 사각 롱분이죠. 두 아이 묶었고요. 십이만 원 세트. 사이즈는요 십오 정도 돼요. 입구 십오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십구, 십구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네, 십이만 원 세트 이렇게 갈 거고요. 이렇게 사각입니다. 사각에 여기 볼록하게 튀어나온 아이들 이렇게 선물 하나 얹어서 가야겠죠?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에 이렇게 오만 원짜리 롱분 하나 갑니다. 이렇게 롱분 하나 얹어서 이쁘죠? 약간 카키색 느낌이거든요. 근데 되게 예뻐요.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오만 원짜리 롱분 하나 얹어서 십이, 입구 십이, 높이 십구 점 오 이 정도 나와요. 이렇게 네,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인데 이렇게 오만 원짜리 롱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 아이들도 십이만 원 세트. 이렇게 육만 원짜리 원형 롱분입니다. 이 아이들은 십오 정도 나와요. 높이는 이십, 이십 정도. 이 아이들은 원형 롱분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 세트 이렇게 갈 거고요. 네, 이 아이들 이렇게 이 아이들도 선물 하나 얹어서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 세트에다가 여기다 삼만 사천 원짜리 사각아이 하나 얹어서 갑니다. 이쁘죠? 이렇게 약간 보랏빛 도는 사각아이 이렇게 하나 얹어서 갈게요. 사이즈는요 십오 정도 돼요. 십오, 높이는 십사 이렇게 되는 사각 롱분, 아 사각 이렇게 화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아이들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돌림판이 없어요. 이렇게 그냥 파랑 느낌입니다. 파랑 파랑이고요. 뒷모습 이렇게 앞모습 입구 이렇게 동, 아이고 입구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런 느낌. 네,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랑, 어, 녹색의 노랑빛 너무 예쁘죠, 색감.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가까이서 할게요. 요, 요런 느낌인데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서 다 나오네요, 화면에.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십이만 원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렇게 복주머니. 네, 요 아이들은 그 팔만 원짜리 나오기 전에 나온 칠만 원짜리 아이들이에요. 칠만 원짜리 사이즈 아이들 이렇게 가볼게요. 십팔 정도 나와요. 입구 십팔 정도 나오고요. 입구 십칠, 십팔 이 정도 나오고요. 두 아이 묶어서 십사만 원 세트 이렇게 가겠습니다. 높이는 십구 정도 나와요. 높이는 십팔, 십구 정도 나오는 아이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네, 십사만 원 세트. 여기다가 여기다가 요 아이 하나 사각 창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갈게요. 사각 아이, 요 아이 입구 십오 정도 돼요. 높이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사만 원 세트에 사각 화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사이즈 좋은 삼만 사천 원짜리 사각 화분 하나 얹어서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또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와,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복주머니로 엔딩을 치게 되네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렇게 복주머니 네, 이렇게 영상으로 엔딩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네, 오늘은 이제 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오늘 푹 쉬시고요. 뭐 이제 이제 고향 갔다가 올라가시는 분들은 차가 막히더라도 조금 네, 천천히 간다 생각하시고 뭐 화내지 마시고 좋은 마음으로 네, 명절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